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때마다 주님의 예배를, 주님을 향해서 하는 예배를 사모하는 우리들에게 충만히 임하실 줄 믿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 보니까 우리가 살게 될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그려져 있어요. 정말 꿈 같은 너무나 아름다운 나라가 그려져 있는데 읽다가 보니까 어떤 곳이 떠올려지네요. 이게 어디냐면 에덴 동산. 에덴 동산 분명히 이 하나님의 나라는 또 차별점이 있기는 한데 많이 유사하네요. 우선 에덴 동산에 뭐가 있었죠? 상징하는 완전 그 하나님의 동산의 상징성, 생명나무가 있잖아요. 그리고 강이 있어요. 에덴에서부터 흐르는 그 강이 네 개로 딱 나누어져서 네 개의 강이 되어지죠. 흘러내려가죠. 또 무엇보다 우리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만물을 다스리는 권세를 그 땅에서는 딱 주셨는데, 물론 이 땅에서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는 하지만 우리가 죄를 지면서 쫓겨난 이 땅에선 좀 많이 좀 변형되었죠. 비틀려져 있죠. 그 권세가 거의 뭐 공중 권세를 잡은 사탄에게 다 이양된 것 같은, 넘어간 것 같은, 우리가 그런 이 땅을 살고 있네요. 생명나무 근처에는 가지도 못하는. 이런 가운데 어쨌든 보니까 이 하나님의 나라는 달라요. 이 땅과는 정말 전혀 다른 에덴 동산이 떠올려지는 뭡니까? 보니까 생명수의 강이 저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흐른대요. 주님의 그 보좌로부터 흐르고 그 길 가운데로 쫙 흘러가는데 그 좌우편에는 생명나무가 한 그루가 아니에요. 뭐 생명나무가 이 좌우편에 쫙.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 세세토록 왕노릇하게 해주신다. 할렐루야. 우리 모두가 그 땅에서 만납시다. 그곳에서 끝내 뵙시다. 그런 가운데 지금 이 땅을 좀 생각해 보게 돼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읽고 나니까 정말 이 땅에 사는 것이 참 좀 아쉽습니다. 아무리 이 땅에서 대단한 곳에서 산다고 해도, 야, 정말 저 사람은 좋겠다, 그럴 만한 그런 곳에서 구중궁궐에서 산다고 할지라도 어쨌든 그들은, 우리들 다요, 저주받은 땅에서 지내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휘황찬란한 옷을 입고 있다고 해도 그에게도 환난이 닥치고 그에게도 고통이 있고 사탄의 유혹이 이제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가운데 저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그냥 얼굴을 하나님을 딱 뵈옵는 그런 상상하기 정말 어려운, 그렇지만 상상할 때마다 마음이 벅찬. 근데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것이 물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넉넉히 하나님과 함께하게 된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나라와 이렇게 비하자면 이게 참 쉽지 않은 생애를 우리가 살고 있구나, 쉽지 않은 삶을 살고 있구나 싶어요. 욥만 해도요, 분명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인이었잖아요. 그런데 그에게도 막 사탄이 막 역사를 하는 거예요. 환난이 닥쳐요. 완전 가정이 풍비박산이 나죠. 근데 그런 가운데도 욥이 옷을 찢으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했다고, 옷을 찢고 경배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했다고. 그래서 그 말씀을 읽을 때마다 이 욥이 얼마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집중하였는가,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께 정말 마음을 드리고자 하는 게 읽혀져요. 근데 그게 끝이 아니죠. 사탄이 막 또 역사를 하더니 이제 자신의 몸을 완전히 고통 가운데 놓게 하는 겁니다. 살게 하는 거예요. 만신창이가 됐어요. 머리부터 저 발바닥 끝까지 종기가 나요. 예배조차도 제대로 할 수 없는 몸이 된 거예요. 이제 하나님 앞에 그래도 바로 전까지만 해도 그래도 예배하면서 자신의 온 몸과 마음을 다 드리고자 했었는데 이제는 그것조차도 제대로 감당할 수 없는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자신의 몸을 벅벅 긁는. 그래도 끝이 아니죠. 사람들이 와서 아내부터 막 자신을 비난하고 막 조롱하고, 친구들까지 왔어요. 친구들이 뭐 이렇게 안타까워하는 것 같더니 금세 자신에 대해서 또 공격하는 그런 비난하는 말들을 이제 쏟아내는 겁니다. 얼마나 힘이 들었을까. 참 얼마나 참 답답하고 참 한탄이 저절로 나오지 않았을까. 근데 그런 가운데서도요, 그가 그 사람들의 그 이야기에 빠져들어가지 않죠. 그 상황 속에 빠져들어가지 않아요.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의를 지키고자 하는 겁니다. 죄에 빠져들어가지 않고 하나님 앞에 의를 지키고자 하는. 근데 그 말씀들 하나하나가 참 힘겹다. 글쎄요, 욥처럼 우리들에게 그런 엄청난 일이 다 일어나진 않을 수 있겠으나 그 비슷한 일들이 우리들에게도 닥치잖아요. 근데 그런 때에도 우리는 욥처럼 하나님 앞에서 의를 지킬 수 있을까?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데요. 이 땅이 이렇다고요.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사탄도 이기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주는 기쁨의 그 놀라운 찬양의 그 영광 가운데 우리 주님과 동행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도 풍파가 있어요.
그런데도 환난이 있어요. 그런데도 때마다 난 왜 주님과 동행하고 있는데도 때로 내 심령에, 내 육체에, 내 가정에, 내 일터 가운데 자꾸 문제들이 닥쳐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쫙 읽다가 보면 야, 참 이런 곳이 있는데 우리는 이 땅에서 살고 있구나 싶습니다. 힘겹게, 조금은 힘겹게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되는, 좀 힘겹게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몸을 집중해야 되는. 자, 그런데 어쨌든 이 땅과 저 하나님의 나라는 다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다르냐? 말씀해 보니까요, 우선 저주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 땅에는 저주가 없을 것이다. 이 저주가 뭐죠? 이 저주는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우리에게 온 거예요. 심판은 왜 왔죠? 죄 때문에 온 겁니다. 그러니까 저 하나님의 나라는 저주가 없다. 하나님의 그 어떤 진노도 없고요. 그 진노를 살 만한 그 어떤 죄도 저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보여지지 않는다는 그런 말씀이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저렇게 죄가 없는 세상, 저 땅에서 가능하다고 한다면 이 땅에서도 진작에 좀 만들어 주시지. 또 어떤 분들 그러시잖아요. 죄가 이 땅에 있다고 하는 건 불완전한 세상이 아니냐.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이 왜 불완전하냐. 그런 말씀들을 하는 걸 듣게 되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알려주시죠. 하나님은 완전한 세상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에덴 동산을 딱 지으시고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신 거예요. 창조해 주신 하나님께서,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좋다 하시면 끝난 거예요. 온전한 세상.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땅에 사탄이 역사를 하게 되는 거죠. 사탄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 사탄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면서 죄가 들어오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감사하게도 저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사탄이 없어요. 왜요? 이미 이 어마어마한 재앙 가운데 이 사탄은 영원한 불못에 던져지게 되거든요. 자, 그러면 그런 가운데 또 질문들을 또 할 수 있어요. 어쨌든 완전한 그런 세상 가운데 사탄이 생겼잖아요. 천사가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그런 교만함 가운데 이 땅에 뚝 떨어진 그런 루시퍼로, 뚝 떨어진 그런 사탄으로 이렇게 되어졌다라고 한다면, 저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죄가 없는 그 세상에 또 다른 그 어떤 죄가 스멀스멀 또 들어올 수 있는 것 아니겠는가. 그 누군가는 또 사탄의 그런 변질되어지는 모습이 이야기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이 말씀을 보니까 저주가 없다. 그 무슨 뜻입니까? 우선 이 땅에서 저 하나님의 나라에 가게 되어지는 사람들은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인을 딱 맞고 하나님의 보호 가운데 있다가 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어지는 자들은요, 그들은 환난 가운데서도 고통 가운데서도 그 엄청난 사단의 유혹 가운데서도 끝내는 뭘 택하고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 사람들에게 딱 창조하시고 주신 게 있어요. 이게 바로 자유의지입니다. 우리 사람들에게 주신 놀라운 능력, 선택할 수 있는 능력. 하나님을 택할 수도 있고요, 나 자신을 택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 뚝 떨어진 계명성, 사탄도 하나님과 자기 자신 가운데 택할 수 있는 자기 자신을 택했던 것이고, 그런 유혹을 또 받아가지고 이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를 자신을 택하는 그런 교만함을 나타냈죠. 그런데 그런 우리들이지만 이런 가운데 환난, 유혹, 고통, 그런 한가운데에서 내내 하나님 그 주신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호하심, 구속, 은혜 가운데 때마다 하나님을 택하며 때마다 하나님의 손을 붙잡으며 그러면서 입맞아서 저 하늘나라에 가게 된 그 모든 택함 가운데, 그 모든 선택 가운데 환난 중에서도 아픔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던 그런 자들이 저 하나님의 나라에 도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곳에서 끝내 하나님께서 영광의 그 놀라운 빛 가운데 우리로 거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다른 거예요, 전혀. 그러니 왜 이 땅은 이 모양이고 왜 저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습니까? 할 때 어쨌든 하나님께서는요, 이 땅의 그 모든 것을 정돈하시고 구별된 자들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로 택하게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가 소속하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누리기만 하면 되는 거죠. 놓치지 맙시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좀 잠깐 살피면서 이 땅이 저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모습들인가 좀 살피고자 합니다. 22장 1절 말씀 한 절 한 절 읽으면서 화면에도 나오는데 읽으면서 볼게요. 1절부터 시작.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아멘. 여기 보니까 생명수의 강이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온다 하셨어요. 이 생명수의 강 하면 우리가 떠올려지죠. 요한복음 그 말씀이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다시 목마르지 아니하려니와 영원히 솟아나는 샘물이 우리 안에서 될 것이라고 하셨던 말씀.
그 말씀이 떠올려져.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물, 생명의 물이라고 하셨는데, 또 에스겔서에 나오는 말씀도 있죠. 성전 문지방에서 흐르는 그 물이 강처럼 되어졌어요. 그리고 그 물이 닿는 곳마다 생명이 전하여지는, 죽어가는 것들이 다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죠. 아, 하나님의 나라에 이런 생명수의 강이 있다고 하시네요. 2절 읽을게요. 시작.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아멘. 이 생명수의 강이 길 한가운데로 흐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나 아주 쉽게 다 접할 수 있는 그런 곳에 생명수의 강이 있네요. 게다가 이 강 좌우편에 뭐가 있다고요? 생명나무가 있어요. 그리고 이 생명나무가 12가지 열매를 맺는다. 원래 한 나무에 열매 하나씩 맺는 거 아닌가요? 사과나무에 사과가 맺히고 배나무에 배가 맺히고 뭐 이렇게 되어지는 건데 12가지, 이 완전수잖아요. 이것도 성경 안에서 갖가지의 놀라운 열매들이 다 맺혀지면서 또 달마다 그 열매를 또 맺는데요. 그러니까 어떤 철만 내는 것이 아니라 달마다 맺는다. 잎사귀도 있어요. 근데 그건 치료의 능력까지 있다. 이거 무슨 뜻이겠습니까? 그 온 도처에 생명나무가 가득한 거예요. 12가지 열매? 이거 자연의 그 어떤 법칙을 다 초월한 그 엄청난 풍성한 절대적인 그런 생명력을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런 놀라운 생명이 저 하나님 나라에는 가득 차 있고, 또 치료하는 능력이 있는 잎사귀가 있다고 하세요. 피조물이니까 뭐 어느 정도 어떻게 되어지는지 우리가 명확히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우리는 피조물이니까 연약한 부분이 있다 할지라도 거기에는 그 모든 것을 치료하는, 만물을 치료하는 잎사귀가 있다고 또 말씀해 주시네요. 해결할 방법들을 다 주신 거예요. 저 하나님의 나라에서. 또 3절 말씀 읽을게요. 다시 시작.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아멘. 다시 죄를 짓지 않게 된다, 이런 말씀이죠. 우리 본성이 어떻다 한들 우리의 약함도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그런 힘을 하나님께 주신다. 4절 말씀도 읽을게요. 계속 읽을게요. 시작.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아멘. 5절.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아멘. 우리가 주님의 얼굴을 직접 뵙게 되는 말씀이 4절에 있네요.
그리고 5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그 빛이 너무나 커서요. 햇빛도 필요 없는 등불 뭐 이런 것도 다 쓸데없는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곳이라고 합니다. 이런 곳에 우리가 끝내는 도달하게 된다는 것을 마음에 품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가게 되는가? 이 말씀도 오늘 본문에 나오네요. 7절에 보니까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셨어요. 어떤 자가 도달하냐면 이 말씀을 지킬 때 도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 지킨다고 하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어떻게 하면 또한 이 말씀을 지킬 수 있을까? 봤더니 그 6절에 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무슨 뜻이냐면 이 말씀을 믿는 자가 지킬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을 제대로 지키고자 한다면 먼저 내가 정말 이 말씀을 제대로 믿고 있는가? 내 믿음이 하나님 앞에 굳건하면 그럼 하나님 말씀을 저절로 지키게 되어지는 거죠. 다른 주변 볼 게 아니에요. 우선 이 말씀을 내가 확실히 믿으면 이 말씀 기준으로 내가 삶을 살게 되어지는 거죠. 제가 운전을 잘 못해요. 특히 이제 위치를 잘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내비게이션을 의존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비게이션을 되게 신뢰하는 거죠, 굉장히. 그러니까 잘 모르는 곳을 간다라고 해도 여기를 이걸 딱 믿으니까 어쨌든 약속 시간도 충분히 그것을 이렇게 다 감안해가지고 시간 약속을 잡고. 근데 만약에 제가 이걸 믿지 못한다고 한다면 이게 맨날 틀린다 뭐 이렇게 되어진다면 제가 못 믿겠죠. 그럼 제가 이걸 켜놓고 가겠어요? 아니죠. 그냥 꺼버리고 다른 방법들을 찾겠죠. 우리가 자꾸 말씀을 끄고 말씀 말고 내 감정이나 내 상식에 내가 의존하고 세상의 그 어떤 이야기에 내가 귀를 기울이는 이유는요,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말씀이 어쩌면 내가 틀렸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끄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나를 한번 점검해 봐야죠. 내 믿음을 점검할 땐 내가 지금 어떤 식으로 내 행동을 선택하고 있는가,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이걸 살펴보면 내 믿음의 정도를 알 수 있고, 내 믿음을 알고자 한다면 내 삶을 좀 살펴보면, 내 삶 가운데 나의 선택의 그 어떤 기준을 살펴보면 되겠네요. 자, 야곱이 있어요. 그런데 이 야곱이 분명히 믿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장자권도 원하고 축복도 받기를 원하고 분명히 믿음 가운데 그 모든 것을 나름대로 구했다라고는 하는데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들이 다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그 성품에서 다 어긋난 그런 선택들을 이 야곱이 취하면서 그 길로 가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그가 완전히 다 바뀌어지는 순간이 있죠. 언제요? 베델에서 하나님을 딱 만나요. 그리고 그가 깨닫게 되죠. 아, 하나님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그가 이제는 진짜로 믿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그 하나님이 불꽃 같은 눈동자로 나를 지켜보고 계시는구나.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의 삶이 완전히 달라져요. 맨날 속이면서라도 무언가 내 것을 채우고자 하는 자였었는데 이 하나님을 온전히 이제 마음으로 믿게 되어지니까, 자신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이제는 깨닫게 되어지니까, 믿음이 더욱 견고하여지고 나니까 이제는 속이는 자가 아니라 속는 자, 희생하는 자, 손해가 나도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삶으로 이제 나아가게 되는 거죠. 우리가 믿음이 견고하게 바로 서면요, 우리의 행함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조지 뮬러가 이 사람이 이제 불량한 사람이었죠. 청소년 시절에. 그러다가 이제 좀 다른 삶을 이제 살아야 되겠다. 이제 아버지의 그런 권위에 따라서. 그래서 이제 신학교를 딱 들어갔어요. 그러면서 나름대로 다른 삶을 살아간다고 하는데 이게 뭔가 자신의 마음에 어색한 거예요. 좀 어설퍼요. 뭔가 어긋난 것 같은 것이 자꾸 느껴지는 거예요. 사실 그 주변의 그 친구들은 여전히 그가 옛날 그 조지 뮬러처럼 알고 있죠. 그래서 베타라고 하는 그런 친구가 있었나 본데 그 친구는 옛날에 조지 뮬러 그 모습만 생각하면서 친구가 되겠다고 쫓아왔던 거예요. 아, 뭔가 조금은 다 어긋나 있는 것 같은. 분명히 말씀대로 이제는 미션 스쿨에서 신학생으로 살아간다라고는 하는데 조금은 벗어나 있는 것 같은. 어느 날 이제 기도회를 가게 돼요. 특별한 어떤 좀 독특한 기도회다. 그래가지고 그가 참여를 딱 했습니다. 그때 거기서 조지 뮬러가 충격을 받게 되죠. 그들이 다 하나같이 바닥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하더래요. 기도회를 하는데. 독일 문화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좀 익숙한데 그쪽 문화에서는 그게 굉장히 어색한 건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에서도 예배 드릴 때조차도 전혀 있지 않는, 의자에 앉아서 하는 그런 문화니까 조금 편안하게 예배하는. 조지 뮬러도 같이 무릎을 꿇고 예배를 기도를 한 거예요. 근데 그러면서 그가 깨닫게 된 거죠. 아, 맞아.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땐 이런 자세가 맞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때로는 사람 앞에서도 우리는 무릎 꿇을 때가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런 자세를 취하지 아니하였구나. 아, 이게 맞지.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집에 들어가가지고도 다시 그 은혜를 더 체험하고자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거예요. 자신의 집에서도 다시금 경건한 자세를 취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하나님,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저 진짜 다른 삶을 살고 싶습니다. 간절하게 기도하는데 그때 하나님의 영이 크게 역사해 주시죠.
규장 그 출판사에서 나오는 그 전기에 보면 그래요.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크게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그가 완전하게 이제는 변화된, 세상이 다 달라 보이더래요. 자신이 마치 새처럼 훨훨 나르는 것 같이 그렇게 이 조지 뮬러가 느껴졌다고요. 그가 나중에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마음과 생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온 몸으로 하는 것이라고요. 여러분, 믿음과 행함은 같이 갑니다. 오늘 말씀에서 알려주시죠. 이 두루마리를 있는 그대로 지키는 그 사람이 복이 있다고요. 말씀을 그대로 지키는 그 사람이 끝내 하나님의 나라에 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이 지키느냐? 이 사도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십니다. 야, 이 두루마리는, 이 말씀은 참되고 신실하도다. 이 말씀을 정말 신실하고 참 참되다. 이것을 사도 요한에게 심어주시고 또 사도 요한으로 하여금 이것을 기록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먼저 우리에게 믿어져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믿으십니까? 이 말씀을 100% 믿고 하나님, 제가 온전히 이 말씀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이 말씀을 사모할 때 내 삶이 변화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주께서 나의 삶을 인도하시고 끝내는 하나님의 나라에 도달케 해주시는 거죠. 믿음을 보고자 하면 내 행함을 보면 돼요. 내 행함을 보면 나의 그 어떤 교만함, 겸손함, 내 거짓됨, 내 진실, 내 거침, 혹은 내 온유함, 내 삶이 어떤 부분에 있는가를 살펴보면 내 믿음의 정도를 알 수 있죠. 정말 믿음의 사람은 행함에서 그 아름다움이 나타나고요. 기억합시다. 하나님께서는 행한 대로 열매를 취하게 하십니다. 내 삶 가운데 나의 행함을 보시고 그 행함의 열매를 먹게 하시는 거예요. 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느냐 못 가느냐 그것도 있지만요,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상벌이 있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조금은 우리가 조금은 더 깨어있는 그 마음으로 모든 순간에 그런 내 행함에 대해서 조심하는 그런 조금은 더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삼가하는 그런 자세를 가져야죠. 다윗이 밧세바 때문에 죄를 짓잖아요. 밧세바로 인해서 같이 죄를 짓죠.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용서해 주신다고 하셨는데, 그런데 그의 가정에 엄청난 아주 피바람이 불잖아요. 음란한 그런 엄청난 아주 커다란 문제들이 생겨나게 되고 칼이 떠나지 않은 그런 아픔을 이 다윗의 가정이 겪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 사무엘하 맨 끝장에 보면 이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죠. 근데 그가 분명히 자책을 했어요. 깨달아서 회개를 했어요. 우리 그 말씀 좀 읽어보죠. 제가 적었죠. 사무엘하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 되게 감동이 됐거든요. 어쨌든 순간 그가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 제가 잘못 선택했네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저 뉘우칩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한 거예요. 그럼 우리 긍휼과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께서 그냥 깨끗하게 용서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이 말씀 바로 직후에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갓을 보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갓이 말하죠. 넌 세 가지 중에 택하여야 한다. 뭘 택하겠느냐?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엄청난 전염병이 이 이스라엘 전역에 돌게 하시죠. 7만 명 가까이가 죽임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분명히 나는 자책을 했고 나는 회개를 했는데 내 죄값을 내가 끝내는 치르게 되어졌다. 이렇게 하나님은 긍휼만 많으신 분이 아니시고요, 공의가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좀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어야 해요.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도달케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을 점검하고자 한다면 내 믿음이 정말 아름다운 믿음인가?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의 나라로 그 죄 없고 심판 없고 저주 없는 그 땅으로 나를 인도해 주실 만한 그런 믿음이 내게 있는가? 이걸 살펴보려면 나의 삶을, 나의 행함을 모든 그 순간마다 내가 무슨 중심으로, 정말 말씀 중심으로 내가 삶을 선택하고 있는가 살펴야 된다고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넉넉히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만한 그런 믿음의 사람, 그 믿음의 그 증거, 행함의 사람이 또한 되게 하여 주시길 다 같이 주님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전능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주 하나님의 그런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어긋난 그 어떤 언행심사가 우리 안에 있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말도 우리의 행함도 아버지 우리가 선택하는 그 모든 순간들도 전능하신 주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야곱처럼 여호와 하나님을 모두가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전능하신 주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사 저들에 있는 그 모든 곳에 사다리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저들과 함께하고 계신 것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행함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내 마음과 내 생각만이 아니라 나의 온 마음, 나의 온 몸을 아버지 모든 힘을 다하여 나의 생명을 다하여 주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찬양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이 시간 머리 숙인 모든 자들에게 안수하여 주시사 저들로 주 여호와 하나님을 배웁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그들은 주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우리를 끌어당겨 주시옵소서. 그네 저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가 모두 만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날이 오기까지 오주여 아버지 우리로 쉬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아버지 때마다 우리를 정결케 하는 일을 계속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우리에게 임하시옵소서. 깨끗게 하시옵소서. 믿습니다.